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한민국의 자랑거리인 KF-21 전투기에 장착 예정인 한국형 독침 무기, 공대함 초음속 미사일 시험을 진행한다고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발표하며 외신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기존보다 3배 이상 빠른 속도로 공중에서 발사할 수 있는 항공무장을 자체 개발하고 있었으며 국산 램제트 엔진을 장착한 초음속 미사일이 벌써 시험체를 완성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의 기술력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2021년 처음 공개한 지대함 초음속 미사일에 사용된 램제트 엔진의 개량한 버전으로 지대함 미사일과 공대함 미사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스텔스 형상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개발하고 있는 KF-21 보라매 전투기의 주력 항공무장으로 운영하기 위해서이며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과 일본이 보유한 이지스 구축함의 레이더를 흡수해 은밀하게 타격하기 위해서 고도의 스텔스 설계 기술이 적용되어야만 했습니다. 현재 중국은 대한민국이 개발하고 있는 공대함 초음속 미사일까지 공개되면서 패닉에 빠졌는데요. 이 스텔스 설계가 들어가면서 중국산 레이더의 성능으로는 도저히 잡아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국제적으로 러시아가 중국에게 기술력 도둑질을 당하자 러시아는 중국에게 철저히 기술력을 기밀로 붙이면서 중국에서는 어쩔 수 없이 자체 생산한 aesa레이더를 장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산 레이더는 우리가 보유한 ae사 레이더의 절반도 못 따라오는 수준입니다. 이번에 시험 발사와 예정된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은 국방과학연구소의 안흥시험장에서 전격 시험이 진행이 됩니다. KF-21 전투기에 장착될 국산 공대함 초음속 미사일의 초음속 스텔스 비행 재설계 기술과 전체 비행 체계 시스템을 검증할 계획으로 알려졌으며 가장 중요한 국산 램제트 엔진에 대한 성능 시험을 최종 목표로 두고 진행을 합니다. 특히 이번 초음속 시험 체계 개발을 위해서 국방과학연구소는 초음속 엔진 기술과 정밀유도 제어, 초고온 내열 소재 기술 등을 자체 개발에 성공하면서 초음속 지대함 미사일의 기틀을 마련하였고 여기에 공대함 미사일을 접목시키면서 마침내 최종 시험을 진행합니다. 또한 대한민국처럼 스텔스 처리된 초음속 대함 미사일은 단순하게 속도만 빠른 미사일이 아니라 훨씬 치명적입니다. 2021년에 개발된 원통형의 몸체를 가진 초음속 미사일 경우에는 빠른 속도로 적 구축함을 타격하지만 그만큼 빠른 비행 속도로 인해서 미사일의 열이 발생되며 적외선 탐지 장치를 이용해서 먼 거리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개발된 초음속 미사일은 스텔스 형상으로 외형을 처리하게 되면서 적 전투함까지 비행하기 위해 아음속으로 수면에 바짝 붙어서 비행하며 타격거리 안에 들어서면 빠르게 램제트 엔진을 가동시켜 마하사의 극초음속으로 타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타격 임무를 구현할 수 있어졌고 적의 레이더를 무시하며 타격이 가능해집니다. 지금까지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은 소수의 군사 강국에서만 개발에 성공한 상황으로 미국의 이지스 구축함이라고 해도 국내산 초음속 미사일이 날아오면 막아낼 확률은 제로에 가까워져 옵니다. 여기에 한 척당 1조 원 이상 나가는 미국의 이지스 구축함을 타격하기 위해서 두 발의 초음속 미사일을 동시에 발사해 앞뒤로 타격하거나 양 측면에서 날아 들어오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막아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이미 2010년대에 개발한 국내산 초음속 미사일이 완성되었지만 거대한 크기로 인해서 생산을 미루고 다시 컴팩트하게 개발하는데 몇 년의 시간을 들여 새롭게 개발하고 있습니다. 처음 개발 당시에 컴팩트한 미사일 사이즈를 개발할 수 있다면 추후 사이즈를 키우는 것은 쉽지만 큰 것을 작게 개발하는 것은 미사일 개발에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우리 군의 미사일 사이즈 축소 요구를 수용해서 항공무장으로 개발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직경 500mm 이하, 전장은 3에서 4m 정도로 줄이는 사업을 추진했으며 이번 공대함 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는 기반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추후 바다에서 활약하는 잠수함에서 발사할 수 있는 잠대함 초음속 버전까지도 초음속 미사일의 사이즈를 줄이면 가능해지며 하나의 미사일 플랫폼을 이용해서 다양한 버전의 미사일 개발도 가능해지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그동안 공대함 타격수단이 다른 공격수단보다 적었으며 대부분 미국에서 소량 도입해 운영했던 하푼 미사일 공대함 버전을 운영했던 상황에서 주변국의 해군력을 공군 전투기로 강력하게 견제할 수 있게 되면서 전략적인 유연성에서도 높은 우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대함 미사일을 개발했다고 해도 공대함 미사일 개발이 어려운 이유는 그만큼 작은 전투기에서 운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또 다른 설계상의 변경이 필요하므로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은 보라매 전투기 개발 사업을 통해 2개의 공대공 미사일과 10개의 항공포탄, 1개의 장거리 순항미사일, 1개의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까지 확보할 계획으로 줄지어 완성형의 무기가 나올 예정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공대함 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성공한다면 KF-21 보라매 전투기뿐만 아니라 FA-50 경전투기도 개량을 통해 전투기의 보조수단으로 사용되는 임무에서 적 전투함을 한 방에 격추할 수 있는 핵심 전력으로 사용될 수 있으며 경전투기의 공격력을 비약적으로 높일 수 있고 KF-21이 나오기 전까지 수출의 큰 축을 담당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안전한 대한민국 영공에서 비행하면서 사거리 300m급의 공대함 미사일을 언제라도 발사할 수 있으며 한반도 바다를 모두 장악할 수 있고 독도나 이어도에서 오는 중국과 일본의 전투함도 한방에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과 근접한 중국의 동부 해안 해군기지를 봉쇄할 수 있으며 일본 서부에 위치한 해자대 해군기지도 타격이 가능해지니 중국과 일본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특히 레이더 출력이 지상이나 공중에서 운용되는 무기 체계보다 강력한 전투함은 원거리에서 공대함 미사일로 타격하는 것은 핵심 군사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미국 같은 군사 강국에서만 아음속 공대함 미사일을 개발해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작은 플랫폼인 전투기에서 미사일로 운영되어야 하기 때문에 공대함 미사일은 최대한 컴팩트하게 개발되어야 하며 그러면서도 수천 톤에서 수만 톤까지 나가는 전투함과 항공모함을 한두 발로 침몰시키기 위해서는 두꺼운 강철 판을 뚫고 들어가 내부 격벽까지 녹여버릴 수 있는 강력한 탄도 폭발 기술과 첫 번째 철판을 뚫고 전투함 내부 공간을 인식해 신관을 작동시키는 초정밀 신관 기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만약에 신관이 정밀하지 못하면 그대로 전투함을 뚫고 관통해버리기 때문에 피해를 크게 입히지 못합니다. 이 때문에 대함 미사일은 지하 관통 탄도에 적용되는 내부 공간을 파악해서 신관을 터뜨릴 수 있는 핵심 군사 기술이 필요합니다. 여기에다가 현재까지 극비리에 개발된 게임체인저 무기인 초음속 미사일 시험 발사가 임박하면서 마하 10 이상의 극초음속 기술까지 개발이 완성 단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KF-21 보라매 전투기의 천룡 순항미사일과 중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이 본격화되고 있으며 정밀 유도 폭탄과 클러스터 폭탄거리 국산화를 추진하고 있어 다양하고 치명적인 항공 무장 개발이 조만간 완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의 무기들은 미국산을 사용하는데 전투기를 우리 입맛에 맞게 개조하거나 무장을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선 미국 측의 허가가 필요합니다. 이번에 폴란드에 수출한 FA-50 경전투기에도 대한민국에서 사용하는 무기나 레이더가 아니라 개량된 무기를 사용하게 된 것도 미국 측의 허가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로 폴란드의 수출이 아니었으면 여전히 구형 레이더와 무기를 사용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비싼 항공무장은 우리 마음대로 수리할 수도 없으며 고장이 나면 막대한 운영유지비가 들어간다는 단점으로 인해서 미국에서 갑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대한민국에서도 하루빨리 자국산 전투기인 KF-21 보라매를 개발 중에 있고 탑재할 무기들까지도 국산화를 진행하면서 자주국방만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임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영상 제작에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